이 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경우 우선 선정이 됩니다. 이 이 호선 구의역에서 걸어서 삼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특별한 점, 일부 세대는 뻥 뚫린 한강뷰를, 또 일부 세대는 미세 한강뷰, 틈새 한강뷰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도 행복주택에 당첨돼서 살았던 분이나 지금도 살고 있는 분들도 같은 자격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전깨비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올해 첫 서울에서 행복주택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총 삼백오십사 세대가 나왔는데요. 대학생부터 고령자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주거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모집부터는 이 세 미만의 아이가 있으면 우선 선정되니까요. 아이 있는 분들 꼭 주목해 주시고요. 어떤 아파트가 마음에 드는지 오늘 공고 함께 보면서 온라인 임장까지 뚝딱 해볼게요. 집 나와라 뚝딱! 먼저 행복주택이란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등을 대상으로 주변 시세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저렴한 가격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대학생, 청년은 최대 십 년, 아이가 있는 신혼부부는 십사 년, 또 고령자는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재공급 단지만 공급을 하는데요. 총 아홉 개 단지가 나왔고 자녀 공가 백구십이 세대, 예비 입주자는 백육십이 세대가 대상입니다. 확실히 시세 대비 보증금과 월세가 낮습니다. 여기에 거주하는 동안에 자금을 모으는데 유리하겠죠. 이전에도 행복주택에 당첨돼서 살았던 분이나 지금도 살고 있는 분들도 같은 자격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신에 이 총 거주기간이 최대 거주기간을 넘지는 못합니다. 그럼 어느 지역에서 어떤 아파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네, 브랜드 아파트들이 참 많이 보입니다. 주요 단지들 위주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초신축 아파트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고덕 온빛채라고 나왔는데요. 지난달에 준공을 마친 신축 단지입니다. 여기가 육백구십칠 세대로 이뤄진 강동구 고덕 온빛채고 여기서 백육십오 세대를 모두 모집을 합니다. 여기는요, 또 이번 공고 중에 유일하게 에스에이치가 소유한 자체 건설형 행복주택입니다. 청년과 고령자가 대상인데요. 이 원룸형인 이십구 제곱미터 구평형과 또 침실이 분리된 삼십육 제곱미터가 나왔습니다. 이게 소득이 있는 청년은요, 이십구 제곱미터에 보증금 칠천팔백사십팔만 원에 월세가 삼십만 천 원이고요. 소득이 없는 경우는 더 낮아지죠. 칠천사백십이만 원에 월세는 이십팔만 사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고령자는요, 보증금이 팔천이백팔십사만 원에 월세는 삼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평수를 삼십육 제곱미터로 넓힌다면요, 가격이 좀 더 올라가겠죠. 청년은 보증금이 구천만 원대, 고령자는 일억 원대로 올라갑니다.
월세 역시 삼십칠만 원, 삼십오만 원, 삼십구만 원대로 올라가니 나한테 적합한 평수가 무엇인지 잘 살펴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특징은 관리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시가 이천십육 년에 발표한 저탄소 저에너지 시범단지 조성 방안에 따라 지어진 제로 에너지 건축물이기 때문입니다. 지열을 이용해서요, 중앙 냉난방 방식을 적용해 전기나 냉난방 비용이 일반 주택에 비해서 약 이만 이천 원, 삼십사 퍼센트 적게 들 것으로 서울시는 예측을 했습니다. 다만 냉난방 공급 시기는 중앙 관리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냉방 기간과 난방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건데요. 실외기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에어컨을 꼭 따로 설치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에어컨 설치가 어렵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지도를 함께 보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지 안에는요, 지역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이백오 동과 이백육 동 사이에 작은 도서관이 들어서고요. 또 경로당, 피트니스, 코인 세탁소가 각 동 사이에 있습니다. 입주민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이 함께 이용하는 시설이기 때문에 소음이나 생활 불편사항이 있을 수 있다고 에스에이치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또 아이 키우시는 분들 이백이 동과 이백삼 동 사이에는 어린이집이 조성이 됩니다. 어린이 놀이터도 단지 안에 세 개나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근처에 네 개나 있습니다. 초품아는 아니지만 초등학교 네 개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초두라라고 할까요? 아이 키우기에는 참 좋은 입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강일동 주민센터, 또 강일 파출소, 강일동 우체국이 이백 미터 반경에 있습니다. 이 다리만 건너면 되죠. 도보 오 분에서 십 분 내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은 또 어떻게 이용할까요? 아래로 내려가 보면 지하철 상일동역 그리고 강일역, 오 호선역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걸어가는데 약 한 십오 분에서 십칠 분 정도 걸리고요. 버스를 탄다면 한 정거장을 이동해서 역까지 조금만 걸으면 됩니다. 그리고 초역세권 단지도 나왔습니다. 바로 은평구 래미안 베라힐즈입니다. 여기는 지하철 삼 호선 녹번역에서 도보 단 이 분 거리입니다. 이 단지는요, 천삼백오 세대의 대단지인데요. 이렇게 대단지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도어 투 녹번역까지는 이 분은 아니고 십 분 넘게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입주한 육 년차 준신축입니다. 여기는 신혼부부 열여섯 가구를 찾고 있는데요. 이번 공고 중에 가장 큰 평수인 이 사십삼 제곱미터가 이 단지에서 나왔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미닫이문으로 분리가 돼 있고 침실이 따로 있습니다. 가격을 보면요. 보증금 일억 칠천칠백육십만 원에 월세는 육십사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 공고 중에 보증금 가격이 가장 비싼 곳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좋다는 뜻이겠죠.
사실 아이를 키우고 있다면 침실이 한 개인 점이 조금은 아쉽지만요. 장점도 많습니다. 지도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기 녹번역 일 번 출구에서 바로 코앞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초등학교가 근처에 두 개나 있습니다. 은평초등학교, 서울 어울초등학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대를 해봤더니 여기 단지 안에 자연유치원 보이고요. 어린이집도 여러 군데 보입니다. 아이 키우기 괜찮은 단지입니다. 그리고 직주 근접은 또 어떨까요? 녹번역에서 광화문역까지는 한 번 환승해서 이십오 분 걸리고요. 여의도역까지도 한 번 환승하면 사십 분 내에 도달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호선 강남역까지도 교대역이나 신사역에서 한번 갈아타면 사십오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서울 대부분 지역까지 한 시간 내에 걸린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이번에는 슬세권 단지 뽑아봤습니다. 슬리퍼 신고 많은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이죠. 바로 광진구 어울채인데요. 이곳은 천육십삼 세대 대단지인 롯데캐슬 이스트폴 내에 조성된 행복주택입니다. 총 삼백 세대 규모이고요. 롯데캐슬 이스트폴은 청약 경쟁률이 높아서 이슈가 된 적이 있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미리네 집 정책을 살펴보기 위해서 방문한 곳이기도 합니다. 네, 지도를 함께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왜 슬세권이냐? 이 이스트폴이 광진구 자양동의 대형 복합시설로 개발되고 있는 곳이기 때문인데요. 이 단지 역시 지난달에 입주를 개시한 신축이고요. 이 이스트폴 내에 대형 쇼핑몰과 영화관 메가박스, 또 커피 프랜차이즈 등 이 백십여 개의 리테일 매장이 올해 안에 이 안에 입점할 예정입니다. 또 광진구청과 보건소가 바로 앞이에요. 광진구청 역시 신축된 곳인데요. 심지어는 이 이 호선 구의역에서 걸어서 삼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이기도 합니다. 평형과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광진구 어울채이고요. 이 청년과 신혼부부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청년이 신청할 수 있는 원룸형 이십삼 제곱미터 가격을 살펴보면 소득이 있는 경우 보증금 육천팔백사만 원에 월세는 이십칠만 원입니다. 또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요, 보증금이 육천사백이십육만 원에 월세는 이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신혼부부가 신청할 삼십구 제곱미터, 이곳은요, 침실과 함께 침실에서 이어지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보증금은 일억 이천육백팔십사만 원에 월세는 오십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는요, 이 이십삼 제곱미터와 삼십구 제곱미터가 모두 발코니 확장형으로 소개가 되었습니다. 이 한 끗 차이가 확실히 공간을 넓혀주죠. 구의역이 또 참 좋은 곳입니다. 성수역까지 사 분이고요. 잠실까지는 육 분, 강남역까지는 십팔 분, 시청역까지는 이십이 분이면 도달을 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들의 관심이 높을 것 같고요. 또 하나의 특별한 점, 층수나 위치에 따라서요, 일부 세대는 뻥 뚫린 한강뷰를, 또 일부 세대는 미세 한강뷰, 틈새 한강뷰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누가 이곳에 입주할 수 있는지 자격 조건 살펴볼게요. 먼저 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주민등록 등본에 기재된 세대원 전원이 집이 없어야 한다는 건데요. 이 등본의 부모님 또는 양가 부모님 그리고 자녀가 함께 있다면 이들 모두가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만약 신청자 본인이 집이 없지만 부모님이나 자녀가 집이 있는 경우 세대 분리를 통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요, 이 배우자는 세대 분리를 해도 한 몸이기 때문에 세대 구성원으로 봅니다. 배우자가 유주택자라면 본인도 유주택 세대 구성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소득 기준 보겠습니다. 청년, 즉 만 십구 세 이상에서 삼십구 세 이하인 분들 중에 일 인 가구는 이 월 평균 소득이 사백삼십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또 이 인 가구라면 합산이 육백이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맞벌이이면서 이 세 미만 아이, 또 태아 포함된 아이가 있다면 총 월평균 소득이 구백구십일만 오천 원을 넘으면 안 됩니다. 또 맞벌이인 동시에 자녀가 둘 이상이라면 소득 기준이 일억 이천만 원 이하일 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내 월평균 소득 어떻게 알아볼까요? 근로자라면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직장보험료 조회를 통해 매월 전산 등록하는 월소득을 찾아보시면 되고, 또 개인 사업자나 프리랜서라면 국세청 홈택스에서 소득금액 증명원을 떼어보시고 나누기 십이를 해보시면 대략적인 소득 금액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거는 세전 기준입니다. 자산 기준 살펴보겠습니다. 청년 계층은 총 자산 기준이 이억 오천사백만 원 이하, 그리고 신혼부부 계층과 고령자는 어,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기준도 있습니다. 자동차는 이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가 기준인데요. 자녀가 있다면 사천만 원대까지로 기준이 완화가 됩니다. 차량 기준가액 알아보는 방법은 앞서 저희 영깨비가 소개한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또 만약에 신청하는 세대가 두 대 이상의 자동차를 소유한 경우에는 둘 중에 더 높은 가격의 차량을 기준으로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집 나와라 뚝딱! 제가 시작할 때 말했지만 이번 공고부터 우선 공급 대상자 선정 시 이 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경우 우선 선정이 됩니다. 이 세 미만 아기는 뱃속에 있는 태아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또 이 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이 우선 공급 신청자의 수가 서류 심사 대상자나 당첨자 수를 초과하면 무작위 추첨을 진행합니다. 지난 영상에 예비 부부인데 둘 다 신청할 수 있나요? 아니면 한 명만 신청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이 달렸는데요. 이 일 세대 일 주택만 신청이 가능하므로 중복으로 신청할 경우에는 모두 무효 처리가 됩니다. 예비 신혼부부도 일 세대로 간주하기 때문에 중복 신청은 안 됩니다. 또 이 세 미만의 이 동일한 한 명의 자녀에 대해서 두 명 이상이 개별적으로 신청할 경우 이 역시도 중복 신청으로 간주돼서 무효 처리가 됩니다. 한 세대당 단 한 번만 신청하는 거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짚어볼게요. 보증금이 너무 비싸다 혹은 월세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셨다면 상호 전환 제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최저 보증금을 선택하면 월세를 더 내면 되고요. 최대 보증금을 선택하면 월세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처음에 본 고덕 온빛채는 에스에이치 소유이기 때문에 기준 금액의 오십 퍼센트까지 전환이 가능합니다. 다른 단지는 이십 퍼센트까지 전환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고덕 온빛채 다시 살펴보면요. 이 보증금이 원래 칠천팔백만 원인데 보증금을 일억 팔백만 원으로 높이면 월세는 십오만 원이 되고 보증금을 삼천구백만 원만 내겠다. 그러면 월세가 삼십팔만 원이 되는 겁니다. 정말 유용한 제도죠. 이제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접수는 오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에스에이치공사 인터넷 청약 시스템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청약이 어려운 고령자나 장애인에 한해서는 오월 구일 에스에이치공사 방문 청약도 가능합니다. 서류 심사 대상자는 오월 십구일, 당첨자는 팔월 이십구일에 발표를 합니다. 입주 시기는 단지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올해 시월부터 가능합니다. 오늘 이렇게 공고 함께 살펴봤는데요. 에스에이치 행복주택 경쟁률 높다고 으레 겁먹지 마시고 꼭 부지런히 찾아보셔서 신청하고 당첨되시기를 제가 꼭 바라고 있겠습니다. 네, 임대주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의 공고 요약한 깨비일기 함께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얼쑤 절수!